네, 안녕하세요. 엔젤입니다. 여러분들 블라인드덱 도전 굉장히 신기하시죠? 자, 특별 이벤트로 하는 이 블라인드 도전은 예전과 좀 비슷하다라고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요. 토너먼트 규칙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블라인드덱 도전에 덱이 고정된다고 합니다. 어떠한 패턴으로 고정이 되는지 한번 보시죠. 자, 블라인드덱 고정은 바로 두 가지 패턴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자, 1번이 왼쪽이고요. 1, 2, 3, 4, 5, 6, 7, 8 이게 왼쪽이고요. 2번이 오른쪽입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두 가지 패턴에 따라서 이 카드, 8장의 카드가 결정이 된다는 것이죠. 굉장히 신기하죠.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은 전설 카드, 그러니까 2번에 7번 칸에 보시면은 인페르노 드래곤과 라바 하운드가 나오는데요. 전설 카드를 주면 1번에 보시면은 건물 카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라바 하운드, 인페르노가 있으면 건물이 없고, 건물이 있으면 라바 하운드, 인페르노가 없습니다. 나머지 카드 이제 쭉 나열되는 거는요, 열이 비슷하죠. 베이비 드래곤, 메가 미니언, 미니언 패거리 요거하고 똑같고요. 해골병사, 얼음정령, 고블린, 창고블린, 파이어 스피릿 요것도 똑같고요. 화살, 감전, 통나무도 똑같고요. 프린세스, 얼음마법사, 아처, 머스킷병, 마법사, 마녀 요것도 다 똑같습니다. 하지만 다른 점이 있다면 바로 독과 fireball이 있으면 로자나 호그라이더가 없다는 사실, 굉장히 신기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왼쪽에 속해 있는 덱을 가지거나 오른쪽에 속해 있는 덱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덱 어떻게 되는지 알아봤습니다. 이게 맞을지 아닐지는 제가 좀 이따가 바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요. 요즘에는 좀 유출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이런 정보가 좀 거의 맞는 경우가 맞아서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신빙성이 있는 파일이기 때문에 그 opegit Studio라는 곳이 러시아 쪽인 것 같은데 그쪽에서 내놓는 정보들이 거의 다 맞아 떨어져 가고 있어요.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클래시로얄 유저들 입장에서는 뭐 정보를 조금 더 일찍 얻는다는 점에서는 <laughs> 좋은 거일 수 있겠죠. 자, 블라인드덱 도전 여러분들 재밌게 한번 플레이 해보시고요. 저는 더 좋은 정보로 앞으로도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